저는 민주당 대표직을 사임하고 당 상임 고문직을 맡아서 당을 후방에서 지원할 것입니다. 늙은이가 괜한 추태를 벌였나 보구만. 아직도 궁금한 건 못 참는 성격 여전하구만. <laughs> 이제 후진들을 위해서 길을 비켜줘야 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 장강의 도도한 흐름을 어찌 이 늙은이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? 이 늙은 호랑이가 애를 알고 물러난 거죠. 깡자상이! 이제 정치를 좀 배웠구만. 하지만 한번 주인을 문 개는 주인이 바뀌어도 쉽게 무는 거라네. 이 나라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인재를 양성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게 마음 편하게 지나게 해주게. 산중에 두 마리 호랑이가 살 수 없듯이 혼자 할당 할 테니 먼저 가보게. 그래? 자주 오세요. 대강 정리된 듯 싶구만. 감사드리는 바입니다. <laughs>